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취업은 힘들고 생활비는 빠듯한데 가계대출 규제 이후 대출 문턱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그렇다 보니 당장 급한 생활비라도 마련해보고자 비상금 대출을 검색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러분들처럼요. 본격적인 비상금 마련 방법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남겨뒀습니다. 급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기 전 빠르게 미리 확인해보셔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아무래도 인터넷 은행의 비상금 대출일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살펴보면 한도가 크지 않고 금리가 높으며 무엇보다 마이너스 통장, 즉 신용대출로 잡히기 때문에 무직자나 저신용자는 승인조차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대출이 아닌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말 그대로 본인 명의 휴대폰에 부여된 이번 달 소액결제 한도 백만 원으로 결제수단에서 휴대폰 결제로 모바일 상품권을 구입한 뒤 상품권 거래처를 통해 되판매하고 소액결제 한도로 구매한 상품권 매입금을 본인의 계좌로 입금받는 한도 교환 서비스입니다. 이미 내가 가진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과정이기 때문에 신용점수가 떨어지지 않고 어플을 설치해야 하거나 대출처럼 복잡한 심사 과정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소득 증빙이 어려운 분들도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다면 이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든 가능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찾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신청 후 십 분이면 모든 진행 절차가 완료돼서 바로 계좌로 현금이 입금되기 때문에 급하게 생활비가 필요할 때 원하는 만큼 소액결제 한도를 비상금처럼 뽑아 쓸 수 있습니다. 단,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앞서 말씀드렸듯 모바일 전용 상품권을 되판매하는 구조라 이 과정에서 약간의 매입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비공식 업체를 잘못 이용할 경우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개인정보 유출 혹은 사기와 같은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위험도 있으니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를 통해 안전하게 진행하는 게 중요한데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모바일 상품권 정식 매입 업체를 통해 당일 가능 한도와 수수료를 미리 확인해 보시고 이백만 원 혹은 삼백만 원 추가 한도까지 확인해 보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직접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